암경험자분들 안녕하십니까? 이재명입니다. 현대의학의 발달로 암 환자 열 명 중 일곱 명이 오 년 이상 생존합니다. 하지만 암경험자분들의 직장 복귀율은 삼십 퍼센트로 해외 평균의 절반에도 못 미칩니다. 이 때문에 암경험자들 사이에서는 목숨은 지켜낼 수 있어도 일터는 못 지킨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입니다. 사회 진출을 위한 준비가 필요한 청년층의 암 경험으로 인한 사회적 단절은 더욱 치명적입니다. 저 이재명은 암 경험자의 경력 단절을 해소하고 일과 치료가 병행될 수 있는 사회를 만들겠습니다. 암 경험자의 일과 치료 병행을 지원하겠습니다. 암 경험자의 탄력 근무제, 고용촉진장려금 지원 등을 검토하겠습니다. 암 경험 여성도 경력 단절 지원 대상으로 명시하겠습니다. 암 경험자의 가정을 지원하겠습니다. 암 경험자 자녀의 어린이집 우선 이용 기준을 마련하고 항암 치료를 앞둔 부부에 대한 난임 부부 시술비 지원도 추진하겠습니다. 치료를 위한 유방재건술 건강보험 적용도 확대를 검토하겠습니다. 암 경험자를 향한 사회적 편견과 싸우겠습니다. 암은 물론 중증 질병 경험자들이 일터에서 차별받지 않도록 제도를 개선하겠습니다. 청년 암치료는 인생의 마침표가 아닌 쉼표입니다. 질병이 약점이 되지 않는 사회, 치료 이후가 걱정 없는 나라 꼭 만들겠습니다. 국민에 대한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위기에 강한 유능한 경제 대통령 기호 일 번 이재명입니다. 고맙습니다.